친구들 안녕? 나는 오늘 파리에 화보 촬영하러 왔어. 에펠탑 처음 와봤는데 날씨가 좋아서 그런가? 너무 이쁘다. 에펠탑 와본 친구 있어? 인스타 보니까 에펠탑 앞에서 피크닉을 많이 하더라. 나도 여기서 피크닉을 하고 싶은데 촬영 때문에 가봐야 될 것 같아. 허. 화보 촬영하고 돌아올게. 이따 숙소에서 만나. 아, 끝났다. 여기 호텔에는 엄청 이쁜 수영장도 있어. 지금 당장 수영하러 가고 싶은데. 아, 왜 하필 다음 주에 시험이 있는 거야. 어떡하지? 파리까지 와서 공부를 해야 하나? 그냥 놀고 싶어. 어, 나나야, 미미야, 파리는 어때? 맛있는 거 많이 먹었어? 내 선물은? 나나야, 나 방금 일 끝나고 호텔에 들어왔어. 아, 진짜? 힘들었겠다. 선물은? 응, 진짜 힘들었어. 여기 파리 호텔인데 수영장 너무 이쁘다? 수영장 가고 싶어. 야, 부럽다. 나도 같이 있었으면 얼마나 재밌었을까? 어, 그런데 다음 주가 시험이잖아. 에이, 무슨 공부야. 파리까지 가서. 이왕 간 거 쇼핑도 실컷 하고 놀아야지. 쇼핑? 그래, 쇼핑도 패션 공부잖아. 오, 쇼핑가? 내 선물. 응, 나에게 주는 선물. 와, 이쁜 게 너무 많아. 이것도 사고, 저것도 사고. 친구들, 나 다시 돌아왔어. 나 사실 방금 백화점 가서 flex 하고 왔어. 하나씩 볼래?
자, 그럼 오늘 파리에서 구입한 봄 패션 제품들을 소개할게. 너무너무 궁금하다. 바로 시작해볼까? 첫 번째 제품은 짜잔! 청자켓 청바지 세트야. 청청 피하는 사람들 많던데 요즘에 이런 복고 디자인이 유행이잖아. 윗도리 아랫도리 색을 맞추면 이쁘게 입을 수 있거든. 한번 도전해봐. 이 자켓은 아이패스에서 세일해서 삼천오백 원에 구입했어. 색상은 딥 블루, 사이즈 M 사이즈를 선택했지. 다음은 꽃무늬 원피스. 우아하면서 여성스러운 게 봄에 입기 너무 좋은 것 같아. 미잔느에서 이천 원에 구입했어. 이 원피스에는 민트색 가방이 어울릴 것 같아서 구매했어. 이런 코디에 가장 잘 맞는 구두도 이렇게 해서 오늘 쇼핑으로 만 원 썼어. 파리에서 flex 해버렸지 뭐야. <laughs> 하루 종일 돌아다녔더니 너무 졸리다. 하... 안녕, 다음에 만나. 좋아요와 구독하기를 눌러줘.